아이고. 아, 오늘 좀 늦었습니다. 오늘 젠지 컨텐츠가 두 시 반에 있었거든요. 아니다, 두 시에 있었구나. 두 시에 있어가지고 젠지 컨텐츠를 하고 올라 그랬는데 우리 큐베군께서 늦잠을 자셔가지고 괜찮아요. 군대 가기 전에 늦잠을 한번 자신다고 하니까 뭐 기분이 이렇게 그렇게 뭐 썩 나쁘진 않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, 아침이야? 큐베 표정, 표정 어땠냐고? 아, 그러니까 큐베 이제 가가지고 이제 만났는데 이렇게 나를 보더라고. 이렇게 눈빛이 너무 그윽한 거예요. 아이씨, 나 쳐다보지 말라고. 아, 그래가지고 이제 얘기했죠. 르바니가 이제 세 살 되면 이제 군대 전역한다. 뭐 나한테 오더니 막 이천이십사 년이 올까요? <laughs> 언젠간 오겠지. 그래가지고 덕담하고 왔어요. 나라를 지, 나라를 부탁한다. 여기 있을 때처럼 그러면 안 되고 선임 말 잘 듣고 그래야 된다고 어, 덕담하고 왔어요. 어, 이렇게 안정적이야 이 녀석들. 개새끼야! 게임을 그렇게 하면 안 돼. <laughs> 아니, 뽀삐가 어, 눈을 부라리고 있는데 거기다가 박치기를 해버리면 어떡하나. 메가나르가 됐는데 미친 거 아니야? 생각해보니까. 아, 뭐야, 왜 집을 안 갔다 와 그라가스. 이게 죽네 이러고 있네. 근데 저 헤카림 진짜 킹 받는 게 아까 자칼가 오픈한다고 하는 거. <laughs> 다음 판 또 만나자 헤카림. 까비오.
어, 엠비션님 오늘 광복절 특집으로 팔백십오 점까지.
진짜 방종 없이 팔백십오 점을 찍을 수 있으면은 방종 안 해. 근데 이 게임은 알피지 게임이 아니야. 이 게임은 알피지 게임이 아니라서 오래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. 쓰레기 같네. 요거지, 요거. 요게 이제 뽀삐지, 뽀삐. 근데 그 트타 W는 진짜 너무 쉬워요. 그 이렇게 기 모을 때 쓰면은 되니까. 존나 패, 존나 패. 그렇지. 애쉬가 진짜 압박하는 라인전에서는 진짜 좋아. 저거 저도 고tier에서 한번 그 오버큐 걸렸을 때 육백 점 애쉬 한번 만나봤는데 갱을 못 가겠던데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안돼!
제압되었습니다.
쉣!
아군이 당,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자꾸 죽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 이거는. 시야가 다 보이잖아요, 이 사람아. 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good.
적이 학살.
아니, 넘어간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트리플 킬.
<laughs> 아, 뭐야. 아. 뭘 맞은 거야, 씨씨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심하면 안 되겠다, 확실히. 왜 내가 이길 때는 이렇게 쉽게 안 되냐. 상대편 서포터가 만약에 유틸 서포터였다? 난 약간 역전 당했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, 이 정도면.
어? 제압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Triple kill.
아, 진짜 에바다.
적 quadra kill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게 바론이 먹히네. 먹힌 게 좀 어이없네. 나이스. 얼심 캐리.
학살 중 파괴했습니다.
이즈리얼 tanky함이 캐리했다. 그라가스가 와야 되는데 이거? 시야가. 잠깐만. 오케이 오케이. 와드 하나 여기. 하나 하나 하나만 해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좋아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헤카림이 이 타이밍에 bottom을 가시면 안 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죽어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머쓱하네. 아, 팔 뻗는 게 아주 그냥.
포탑을
들어와봐 이 새끼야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.
제압되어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젠장. 아, 뭐 투억제기 밀긴 했으니까 지금. 아니야, 나 방심 안 했어, 님들.
적을 처치
방심했다고 하고는 섭해. 난 진짜 아까부터 어 이거 게임 좀 싸한데? 약간 이렇게 <laughs> 계속 얘기했다. 내가 제일 방심 안 했어. 한 번도 방심 안 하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맨날 역전당해가지고 지금.
이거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아칼리 꼼짝을 못해 그냥 너는.
더블 킬. 적을
<laughs> 이게 정의지. 일로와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세네! 짱 세네! 내 점수 내놔! 헤카림 개새끼야. 너는 떨어져야 돼.
소환사가 게임.